루아가 세볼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저씨는 어. 음? 음. <gasps> 우와, 루아야, 한 번만 더 세볼래? 다섯 다음은 여섯. 다섯, 여섯, 일곱이야.
여덟, 아홉, 열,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루아야, 다섯 다음엔 여섯. 다시 하나부터 세볼까?
하나, 여덟,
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잘했어. 하이파이브.
한번 해봐.
예. 엄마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박수! 로아야, 다섯 다음은 여섯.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하나부터 해야지. 다섯, 여섯. 잘했어요! 그럼 1, 2부터 해볼까? 1, 2 해볼까?
1, 2, 2, 4, 4, 4, 5, 5.
1, 2, 3, 4, 5, 6, 7, 8, 9, 10.
피곤해요.
너무 잘하네. 응?
피곤해요.
피곤해요?
비가 내요.
아, 비가 내려요? <laughs>
엄마.